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을 부르는 한경희 초미세풍 선풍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리모컨과 발터치 기능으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34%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한일전기 무소음 리모컨 BLDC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바람과 편리한 리모컨 기능, 놀라운 정숙함까지. 지금 바로 38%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3위입니다. 한일 프리미엄 BLDC 무소음 선풍기가 놀라운 가격으로 41% 할인된 69,900원에 만나보세요. 초미풍과 슬림 플랫 디자인으로 조용하고 시원한 바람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시원한 바람, 놀라운 가격. 한일전기 가정용 초미풍 스탠드 선풍기 FS1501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65% 할인을 통해 시원함과 함께 놀라운 가성비를 누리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25년 역사의 한일 초미풍 선풍기가 놀라운 할인가로 가정, 사무실, 거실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세요. 27% 할인은 놓칠 수 없는 기회. 쾌적한 여름을